사랑하는 성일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오월 십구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하늘 문을 열고 부어주시는 말씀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정에 또 여러분들 삶 속에 오늘 하루 동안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고요, 함께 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소망합니다. 저희들의 마음 문을 열었사오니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저희들 가운데 임하시사 저희들 오늘 하루 동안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움직이는 삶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요, 출애굽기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삼 개월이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그들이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치되 이스라엘이 거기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모세가 내려와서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말씀을 그들 앞에 진술하니 백성이 일제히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네게 임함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들이 듣게 하며 또한 너를 영영이 믿게 하려 함이니라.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아뢰었으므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이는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온 백성의 목전에서 시내산에 강림할 것임이니 너는 백성을 위하여 주의의 경계를 정하고 이르기를 너희는 삼가 산에 오르거나 그 경계를 침범하지 말지니 산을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라. 그런 자에게는 손을 대지 말고 돌로 쳐 죽이거나 화살로 쏘아 죽여야 하리니 짐승이나 사람을 막론하고 살아남지 못하리라 하고 나팔을 길게 불거든 산 앞에 이를 것이니라 하라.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 백성에게 이르러 백성을 성결하게 하니 그들이 자기 옷을 빨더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준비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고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라.
네, 오늘 본문을 보면요, 어, 애굽을 떠난 지 삼 개월이 됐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시내산에 도착한 모세, 그 모세의 마음이 어떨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모세는요, 일 년 전에 여기 시내산에 있었습니다. 시내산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셨죠. 떨기나무 불꽃으로 나타나셨습니다. 떨기나무 불꽃으로 나타난 곳, 그곳은 호렙산이잖아요. 예, 그런데 거의 대부분의 신학자들이 호렙산은 시내산이다, 똑같은 곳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렇다고 치면 여러분, 일 년 전에 모세는 어, 여기 시내산에 있었죠. 그리고 지금 일 년 후에 다시 시내산에 와 있는 것입니다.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만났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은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나와서 이 산에서 내가 나를 섬기리라. 그렇게 출애굽기 삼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때 이 모세가 하나님의 그 말씀에 어떻게 대답하는가 하면, 저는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못합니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일 년이 지난 바로 그 시간에 이 시내산에서 모세가 하나님의 그전에 했던 말씀을 기억했겠죠. 그러면서 그가 느꼈던 것이 뭘까요? 야, 일 년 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데리고 이곳에서 나를 섬기리라 이야기하셨고, 그때 나는 나는 못합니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일 년이 지난 이곳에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있구나. 그것을 느꼈겠죠. 이것을 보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면 우리는 순종해야 한다 하는 것을 우리가 배울 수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있습니다. 또는 내가 할 수 없습니다. 내가 내 상황이나 그리고 나의 힘을 바라보면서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으니 감당하면 된다는 거죠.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죠. 모세가 그것을 깨달았을 거 아니에요. 일 년 전에 안 된다고 했는데 일 년 후에 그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되어 있는 것을 볼 때 결국 순종이 답이구나. 내가 못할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움직이시기에 할 수 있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도 또 여러분들의 삶도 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바라고요.
나를 바라보고 그리고 또 내 삶 그리고 내 상황을 바라보면서 된다, 안 된다 그렇게 판단하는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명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너희들이 내 말을 지키면 너희들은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말하기를 내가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들은 나의 백성이 되고 너희들은 나의 소유가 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하신 겁니다. 어떤 관계입니까? 소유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소유한다는 그 말씀을 하신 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소유한다. 그렇게 하면 그것은 무슨 말인가 하면 내가 너희를 이제부터 지키겠다. 너희들은 내 것이다. 내가 어떤 누구에게도 너희들을 빼앗기지 않겠다 하는 것이 소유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사람은요, 누군가의 소유가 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무엇인가를 소유하기를 원하지 소유당하기를 원하지 않아요. 사람은 물질도 건강도 힘도 소유하기를 원하고요. 그리고 사람들은 또한 다른 사람까지도 소유하기를 원해요. 누군가에게 소유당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보십시오. 왜 범죄합니까? 하나님에게 소유당하기 싫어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어서 그렇게 선악과를 먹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람은 원래 소유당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소유하고 싶고 소유해서 자기 마음대로 그렇게 하고 싶은 것이 사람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나의 말을 지키면 나는 너를 소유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내 말을 지키면 너희들의 소유를 많이 해주겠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내가 소유할 수 있는 많은 것을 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내가 소유할 수 있는 물질도, 내가 소유할 수 있는 힘도, 내가 소유할 수 있는 많은 것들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면 그런 거 나한테 주면 좋겠다. 그래서 내가 그런 거 소유하면서 살고 싶다. 그게 우리의 소망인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면 오히려 우리에게 소유할 것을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소유해버리겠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복일까요? 믿지 않는 사람은 복이 아닙니다. 믿지 않는 사람은요, 물질을 자기가 소유하는 게 복이지 누군가에게 소유당하는 것은 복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그것이 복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자유와 진정한 진리가 있기 때문이에요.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물질과 힘을 소유하기 위해서 물질과 힘의 노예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가 되면 우리는 세상의 것들로부터 자유함을 얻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우리가 인생의 가장 큰 복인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무엇인가를 소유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가 되기를 소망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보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하면, 내가 이제 모세와 대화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스라엘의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모세와 대화를 하겠다고 이야기하십니다. 이 모세와 대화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너희들이 지켜야 할 것. 무엇을 지켜야 하는가? 그것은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삼 일 동안 옷을 깨끗이 빨아입으라고 얘기합니다. 또 삼 일 동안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라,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름에 있어서 제일 먼저 요구하는 것이 바로 이겁니다. 옷을 깨끗이 빨아입을 것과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 것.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여러분? 옷은요, 우리가 사람을 보면 제일 먼저 보이는 것이죠. 가장 먼저 보이는 것입니다. 눈을 감지 않고서는 눈만 뜨고 있어도 보이는 것이 옷이겠죠. 그래서 겉모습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인과의 잠자리를 하지 말라, 성관계를 갖지 말라는 것은 가장 은밀한 부분입니다. 볼 수 없는 부분, 가장 깊숙한 부분, 즉 가장 겉으로 드러나는 부분, 옷, 가장 깊숙한 부분, 어, 성관계. 그래서 하나님께서 옷을 깨끗이 빨아입고 여인과 잠자리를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겉으로 드러나는 것이건 아니면 은밀한 것이건 보이지 않는 것이건 겉이든 속이든 다 정결하게 하라 하는 의미입니다. 그래야 내가 너희들과 만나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실 때는 법칙이 있습니다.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겉과 속이 정결할 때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찾으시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납니다. 겉과 속을 정결하게 해서 하나님을 만나죠. 우리 또한 얼마나 하나님을 만나기를 소원합니까? 그러면 우리는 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부분을 깨끗하게, 그리고 보이지 않는 부분도 깨끗하게 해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너무나 어렵습니다.
살인을 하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 우리 거의 대부분은 살인하지 않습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부분은 그런 의미에서 깨끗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살인은 하지 않지만 누군가를 미워하지 않습니까? 그것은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살인이나 똑같다고 얘기하죠. 겉으로 드러나는 살인은 하지 않지만 보이지 않는 미워하는 것은 우리가 다 하고 사는 것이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 겉과 속을 정결케 하라. 그것이 하나님을 만나는 법칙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면서도 우리가 겉과 속이 깨끗해지기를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만 치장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내 마음, 내 생각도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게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들이 늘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고 그 순종을 따라 하나님을 섬기게 하시고, 저희들이 언제나 우리의 겉으로 보이는 모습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내 마음의 생각까지도 정결하게 만들어가는 저희들의 인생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 읽으시고요. 또 더 깊은 기도의 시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